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서울 송파구 지역입니다. 자, 이 송파구 지역에는 아름다운 가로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름다운 가로공원이 이렇게 아름답게 있습니다. 자, 이 주변은 송파역 주변인데요. 정말 심각하네요. 피디맨이 잠깐 주셨어요. 이 티디맨이 잠깐 주셨습니다. 라이터 왜 버립니까? 그러면 이런 아이들이요, 기형아가 나옵니다. 지구인 여러분, 이런 쓰레기를 먹고 자란 아이들은요, 반드시 기형아가 나오게 됐어요. 기형아. 그리고 두창 바이러스, 각종 바이러스에 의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이 인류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막걸리는 여기다 왜 버리나요? 음식물 쓰레기 여기다 왜 버리나요? 자, 이 지역에서 티디맨이 잠깐 쓰레기 주운 현황과 있는 쓰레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자기의 애기의 기저귀를 여기다 갖다 버립니까? 내 애기보다도 못합니까, 여기가? 그게 아니죠, 여러분. 지구인 여러분, 이건 아니에요. 기저귀 이렇게 버려서 안 되죠. 자, 기저귀 보세요. 어떤 부모가 이렇게 버리면요, 이런 아이가 잉태됩니다. 이런 쓰레기를 먹고 이 아이는 자라겠죠. 반드시 기형아가 나와서 이 아이는 태어나 가지고 당신을 잡아먹습니다. 살모사가 태어나는 거죠. 당신을 잡아먹고요. 쓰레기 전쟁을 일으키는 푸틴, 러시아, 중국, 이런 쓰레기 전쟁을 일으키는 아들, 딸이 나와서 결국은 이 지구를 멸망시킵니다. 이런 쓰레기 기저귀를 어떻게 버립니까? 이런 쓰레기 기저귀를 버린 사람이 아이를 낳으면 뭘 낳는다고요? 기형아가 나와요. 기형아. 두창 바이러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라요. 무슨 바이러스든지 다 나와서 우리는 인류가 멸망하게 됐습니다. 온통 쓰레기 기저귀를 버렸어요. 온통 쓰레기를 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지역이, 여기 보세요. 똥기저귀 그냥 버렸죠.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아닙니다. 이것뿐만입니까? 이것뿐만이에요? 이 나무가 이거 먹고 어떻게 됩니까? 죽죠? 이 나무가 죽으면. 여러분, 자연이 죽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지구는 절대로 이 인간들을 용서를 못하게 돼 있어요. 자, 여기뿐만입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버리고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또 아주 대단한 역사가 또 일어났어요. 유리조각. 유리조각을 박살내서 이 유리조각을 먹으라고요. 인간들아, 니네 한번 먹어봐. 이 유리조각 먹어보라고. 유리조각 먹으면 어떻게 돼? 이 아이가 이렇게 기형아가 나오는 거야. 기형아가. 이 유리조각이 이 식물 동물들이 다 먹으면 너는 어떻게 되는데? 너는 이 기형아가 나오잖아. 기형아가. 이 인간들아, 이렇게 버리면 쓰겄냐? 야, 그리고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뭐야?
지는 장수만 하려고 장수 막걸리 먹고 여기다 이렇게 잔뜩 갖다 버렸네? 뭐랑 같이? 음식물 쓰레기랑 같이. 아니, 이게 뭡니까? 장수가 돼요? 이게 장수가 되냐고. 안 됩니다. 자, 지구인 여러분, 우리 함께 TD에서 지구 살립시다. 이건 아닙니다. 자, 함께 한번 살려봅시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서울, 서울에서도 송파구.